김영근
Cover on my soul. They say that you can come inside.
김무도
I pretend that I know these things are true.
수상을 수여하지 못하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She tells me she can't wait to find you.
달성군 협부면 병풍 가을로 13일
What's it gonna take to make you see? What's it gonna take for you to believe me that I'm deep inside the part that never dies, the part that still believes in life after death?
문화예술 진흥 및 향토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와 공으로 이 포상을 드립니다.
Sound off on stories now grown cold. These lies that permeate these days filled with embittered ambition as to fell in love but didn't late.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애향심으로 지역사회 평화
I gave you everything I had.
대유가 부사가 다가왔습니다.
I'm so addicted to the self-fulfilling
우리 문화원이 거듭날 수 있도록 아낌없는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우리 문화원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평소 남다른 열정으로 오늘 공로를 수상하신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문화원 가족 여러분, 우리 문화원이 설립되고 약 30여 년 동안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역할과 참여로 어렵고 힘든 고비를 슬기롭게 극복해왔으며 위기 앞에 더 강해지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저력으로 전국 제1의 문화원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을미년 새해 우리가 함께 힘과 지혜를 모은다면 달성군의 문화예술을 선도하고 희망과 행복의 향기로 가득 찬 우리 달성의 꽃을 활짝 피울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합시다. 을미년 새해 참석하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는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문화, 문화, 문화. 그것도 우리 향토 문화입니다. 우리 지역 문화, 달성의 문화. 이게 정말 우리 향토 문화가 옛날에는 정말 어떤 변방의 문화, 아주 뭐 지역 지방의 문화라고 우리가 소홀히 하고, 뭐라 그러니까 무시하고 읍수 여긴다 그러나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 지역 문화가 정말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해주는 정말 우리 문화 융성의 하나의 팩트와 핵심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문화, 컨텐츠, 역사, 수많은 문화 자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그냥 땅속에 묻어놓을 것이 아니라 꺼내서 닦아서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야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꿰나가면 달성 문화는 더욱 찬란해질 것이고, 여러분과 함께 그 문화라는 그 뿌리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좀 강조하고 싶은 마음에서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 올해 을미년 청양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달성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현풍 지역과 그리고 우리 달성문화원의 발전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문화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달성문화원의 제30차 정기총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준 높은 달성문화 정립에 힘써오신 차준용 문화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달성만의 다양하고 고유한 전통문화가 우뚝 솟은 기설산과 같이 흔들림 없이 지속되어 전통의 향기가 가득한 전국 최고의 문화도시 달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역문화에 대한 여러분의 변함없는 열정과 정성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정기총회를 계기로 문화원 가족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한데 모으고 나아가 우리 달성의 미래를 밝히는 든든한 동반자로서 새롭게 도약하기를 기대합니다. 달성문화원의 무한 발전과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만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